여러분, 혹시 비트코인 지금이라도 사야 할까? 라는 고민을 해보신 적 있나요? 이미 너무 오른 거 아니야? 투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의 거대한 자본들이 지금 비트코인에 쏟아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왜 지금 비트코인 투자 시장에 주목해야 하는지 그 근거들을 쉽고 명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은 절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현명한 투자를 위한 정보 제공을 목적으로 합니다. 오늘 아침 커피 한 잔 값은 어떠셨나요? 작년에 비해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월급은 그대로인데 지갑은 왜 이렇게 가벼워졌는지 한 번쯤 느껴보셨을 겁니다. 지금 우리는 역사상 유례없는 경제적 변화의 파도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전 세계를 뒤덮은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우리의 자산을 지키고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현재 세계 경제의 가장 큰 키워드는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첫째, 고질적인 인플레이션입니다. 각국 중앙은행은 팬데믹 기간 동안 막대한 돈을 풀어 경제를 부양했지만 그 후폭풍으로 인해 물가는 끝없이 치솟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고 표현하는 현상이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것이죠. 둘째, 살인적인 고금리 시대입니다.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금리를 빠르게 올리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대출 이자 부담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부동산 시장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제 돈을 빌리는 것조차 큰 부담이 드는 시대가 된 겁니다. 셋째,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고 있는 분쟁과 갈등은 공급망을 교란시키고 에너지와 원자재 가격을 폭등시키며 글로벌 경제의 불안을 더욱 부추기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세계 경제는 중앙은행과 정부 정책에 의해 좌우되며 그 과정에서 우리의 자산 가치는 의도치 않게 계속해서 위협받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위에서 구명조끼 하나 없이 흔들리는 작은 배에 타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거대한 폭풍 속에서 우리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새로운 대안은 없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비트코인에 주목해야 합니다. 비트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화폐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비트코인은 바로 방금 우리가 살펴본 기존 경제 시스템의 문제점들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책을 제시하는 새로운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기 자산이 아닌 그 자체로 가치를 지닌 이유를 알아볼까요? 바로 디지털 금이라고 불리는 세 가지 핵심 특성 때문입니다. 첫째, 희소성입니다. 비트코인은 총 발행량이 2100만 개로 정해져 있습니다. 지구상의 금처럼 정해진 양만 존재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가치는 더욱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약 4년마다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반감기라는 이벤트가 있습니다. 2024년 4월에 네 번째 반감기가 있었죠. 과거의 데이터를 보면 반감기 이후에는 비트코인 공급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크게 상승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둘째, 탈중앙화입니다. 비트코인은 특정 국가나 중앙은행의 통제를 받지 않습니다. 덕분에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화폐 가치가 하락할 때 그 가치를 지키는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 금융 시스템의 불안정성에 대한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이죠. 셋째, 안정적인 가치 저장 수단입니다. 물론 단기적인 가격 변동은 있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비트코인은 가치를 보존하는 수단으로 점차 인정받고 있습니다. 특히 블랙록과 같은 세계적인 자산 운용사들이 비트코인을 디지털 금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변화는 바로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입니다. 2024년 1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하면서 거대한 흐름이 시작되었습니다. 블룸버그 ETF 분석가 에릴 발추나스에 따르면 블랙록의 IBIT, 피델리티의 FBTC와 같은 현물 ETF 상품에 무려 수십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는 개인 투자자뿐만 아니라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들이 비트코인을 공식적인 투자 자산으로 편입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이들의 자금이 꾸준히 유입된다면 비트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여기에 더해 테슬라, 마이크로스트래티지 같은 글로벌 기업들도 비트코인을 회사의 재무자산으로 편입하거나 결제수단으로 도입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실질적인 사용처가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자, 그렇다면 왜 지금 이 시점이 중요할까요? 바로 앞서 말씀드린 반감기 사이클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지난 2024년 4월에 반감기를 거쳤고 역사적으로는 반감기 이후에는 가격이 크게 상승하는 불장이 찾아왔습니다. 물론 과거의 패턴이 미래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스탠다드 차타드은행과 같은 글로벌 금융기관들은 비트코인 현물 ETF 자금 유입을 근거로 2025년 비트코인 가격이 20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고 전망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은 희소성이라는 가치와 함께 기관 투자자들의 거대한 자본 유입, 그리고 반감기라는 상승 사이클의 초입에 서 있습니다. 비트코인 반감기 이후 세계 경제시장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면서 어떤 코인에 주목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현재 시장에서 특히 주목할 만한 암호화폐 세 가지와 그 이유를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역시 비트코인입니다. 2025년 8월 비트코인은 여전히 시장의 중심이자 가장 강력한 가치 저장 수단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 14일 비트코인은 12만 3천 달러를 기록하며 사상 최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시장을 견인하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기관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유입입니다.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된 이후 블랙록과 같은 거대 자산 운용사들의 막대한 자금이 매일같이 시장으로 흘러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들의 투자 행보는 비트코인이 단순한 투기 자산을 넘어 공식적인 투자 포트폴리오의 한 축으로 인정받았음을 의미합니다. 또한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으로서의 위상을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질 때마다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으로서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를 늘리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높은 유동성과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을 바탕으로 앞으로도 시장의 선두를 굳건히 지켜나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두 번째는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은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 블록체인 생태계의 핵심 인프라를 제공하는 플랫폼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이더리움은 2800달러 선에서 안정적인 지지 기반을 다지고 있으며 비트코인에 이어 괄목할 만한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smart contract 기능 때문입니다. 탈중앙화 금융, 대체 불가능 토큰, 그리고 수많은 DApp들이 모두 이더리움 네트워크 위에서 구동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2025년 하반기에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될 것이라는 기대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만약 이더리움 현물 ETF가 승인된다면 비트코인 ETF 승인 때와 마찬가지로 대규모 기관 자금이 유입되어 이더리움의 가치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앞으로도 블록체인 기술의 혁신과 확장을 이끌어갈 핵심 엔진으로서 그 가치를 증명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솔라나입니다. 이더리움과 마찬가지로 smart contract 플랫폼인 솔라나는 이더리움의 단점인 느린 속도와 높은 수수료를 보완하는 이더리움 킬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솔라나는 초당 수천 건의 거래를 처리할 수 있는 높은 확장성을 강점으로 내세우며 NFT와 게임 등 다양한 분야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2025년 8월 현재 솔라나는 190달러 수준에서 거래되며 꾸준히 시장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들이 폭발적인 인기를 얻으면서 솔라나 생태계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빠른 속도와 저렴한 수수료를 기반으로 한 솔라나는 앞으로도 DApp 개발자와 사용자 모두에게 매력적인 대안으로 성장하며 블록체인 시장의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갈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암호화폐 시장은 여전히 높은 변동성을 가지고 있으므로 반드시 충분한 학습과 분석을 통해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셔야 합니다. 하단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을 위해 거래 수수료를 payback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담은 암호화폐 거래소 가입 링크와 referral 코드를 담아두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